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부처님의 날입니다. 저도 절에 가서 절밥 먹고 공양 드리고 기분 좋게 출근해서 회원님이 요청한 포바이포를 분석하겠습니다. 총평부터 하겠습니다. 포바이포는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상승을 바닥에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터졌는데 사실 까놓고 이야기해서 에이아이 관련주 전혀 아니고요. 이재명 테마주는 맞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에이아이에 백조를 투입한다고 하는데 에이아이가 매우 성장성이 밝지만 저는 까놓고 얘기해서 대한민국에서 에이아이에 투자했을 때 살아남는 기업이 몇 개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듭니다. 너무 뻥이 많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실질적인 원전을 살린다, 아니면 방산을 살린다, 조선을 살린다, 현실적이지 않을까. 표에 따라 이렇게 뻥질을 하는 에이아이 테마 제발 좀 이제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 뭐 했습니까? 태양광. 태양광 살아났습니까? 에이아이 물론 좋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경제를 삼십 년 공부했는데 현실적으로 제가 경제 대통령이라면 저는 에이아이 쪽보다는 우리가 잘하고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섹터에 집중 투자를 하겠습니다. 어딥니까? 반도체, 조선, 방산, 원전, 우리가 잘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투자하는 게 맞다. 허황된 에이아이, 우리가 미국을 이겨내기가 너무나 힘든 분야가 저는 에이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미국과 현업하면서 우리가 가장 잘하는 섹터에 집중 투자를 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일자리가 창출되고 먹고 살 수 있는 섹터에 투자를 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인기 위주로 정책을 하지 마시고 허황된 정책으로 하면 안 돼요. 결론은 뭡니까? 포바이포 에이아이 이 퍼센트대 매출 나오고 지금 이재명 정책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테마가 맞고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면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진실은 드러납니다. 진실이 드러났을 때 지금 바닥에서 상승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는 제자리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지 안 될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된다 해도 상승해봐야 단기적인 상승일 거고 결국엔 지금은 또 위치가 벌써 이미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투자하는 거는 뭐냐? 도박이다. 도박입니다. 도박을 하려면 포바이포를 사시고 도박 말고 정석 투자를 하고 진짜 진짜 성장할 수 있는 섹터에 투자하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재를 뿌려 미안한데 그래도 확실한 경고는 하고 가야 됩니다. 투자는 자유지만 포바이포에 투자하는 거는 도박이고 지금 이재명 정치 테마주 상지건설 이런 데 투자하는 거는 완전 도박이고 결국에는 진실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니까 제자리에 갖다 놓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날카로운 분석이네요. 오늘도 날카로운 분석을 해서 죄송합니다. 분석하니 일이 나오는 걸 어떡합니까? 그렇다고 냉철하게 분석하고 날카로운 분석을 해서 회원님들의 재산 피해를 얻게 하는 것도 제 역할이죠. 돈세영님, 이재명 일 호 공약인 에이아이 관련주 중 포바이포가 있는데 돈세영님의 분석을, 분석도 궁금합니다. 시간 되실 때 한번 다뤄주십시오. 저도 이재명 테마주 샀고요. 뭐 샀습니까? 테마주 초창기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오리엔트정공. 물론 철자가 틀려서 오리엔탈 정공을 사서 또 어이없게 먹긴 먹었는데 어이없는 일이 있었지만, 그리고 한동훈 테마도 들어가고 최근에는 뭐 들어갔습니까? 최근에는 한덕수 초창기에 들어갔죠. 물론 지금 벌었는데 이런 정치 테마는 초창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물론 초창기에 어떻게 감각적으로 들어가냐? 그러면 하지 마셔야죠. 바닥에 들어가는 건 괜찮습니다. 포바이포도 그래요. 초창기 머리를 살짝 들었을 때 들어가면 그건 괜찮아요. 하지만 지금 꼭지를 찍고 내려오는 추세에 거짓이 드러날 때가 됐는데 지금은 아니다. 물론 다시 대통령이 되면 갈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잘못하면 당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은 도박이다. 이런 주식은 초창기 머리를 살짝 들었을 때 들어가야지 지금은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포바이포 만 팔천칠백사십 원, 삼만 삼천백 원에서 지금 조정이 사십삼 퍼센트 조정을 받았어요. 뭣도 모르고 불나방이신 개인들은 좋다고 들어가서 반토막이 또 난 거죠. 한 이 주 만에 반토막이 난 거예요. 이만큼 위험한데 그러면 여기서 또 반등하느냐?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도박이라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다시 전고점까지 갈 수 있지만 가봐야 아는 거고, 그리고 대통령이 된다 해도 포바이포의 에이아이는 거짓이죠. 매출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무슨 에이아이 관련주입니까? 거짓 아닙니까?
예상하고 요, 요 정도에 시작하자마자 따라 들어가면 괜찮아요. 시작하자마자 따라 들어가면 괜찮지만 지금은 아니다. 꼭지에서 찍고 내려오지 않습니까? 지금은 아니다. 피비알이 육 점 구칠 배 고점이죠. 피이알 영 배, 배당금 없고요. 시가총액은 한 이천억 정도 나와요. 대주주는 삼십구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매출 구성을 보니까 콘텐츠 제작 오십구 퍼센트, e스포츠 아이피 운영이 십팔 퍼센트, e스포츠 문화 콘텐츠 제작 및 유통이 십육 점 삼이 퍼센트, 콘텐츠 유통이 삼 퍼센트고요. 기타가 일 점 구오인데 기타가 에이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 퍼센트도 에이아이가 맞는지도 모르겠지만 에이아이 때문에 갔는데 에이아이가 전혀 매출이 없다. 에이아이 매출이 거의 없다. 근데 이게 거짓 아닙니까? 어찌 이런 주식을 바닥에서 많이 올랐는데 매수를 할 생각합니까? 이거는 도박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수출은 나름대로 합니다. 이게 삼십일 퍼센트, 여기 칠십육 퍼센트. 저는 걱정되는 게 영업이익 삼 년 연속 적자가 납니다. 빨갛죠? 삼 년 연속 적자고 매출액 성장도 작년에 죽었어요. 그럼 성장하는 기업도 아니에요. 매출액이 삼백삼십삼억이 이천억이면 고평가고요. 적자가 삼 년 연속 적자가 납니다. 이런 회사는 지속적인 영업 적자가 난다면 잘못하면 부도가 날 수도 있습니다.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주식입니다. 매우 위험하죠. 미래 실적을 보면 미래 실적을 제시도 안 했고 삼 년 연속 적자가 나죠. 매출액은 이십사 년 성장도 안 했어요. 일 점 사일 퍼센트 매출이 죽었고, 기업 내막을 알지는 못하겠지만 어찌 보면 좀 냄새가 납니다. 뭔 냄새요? 부도날 냄새가 납니다. 이런 주식 진짜 위험한 거예요. 우리나라 코스닥 기업 믿으시면 안 돼요. 상승할 수도 있겠죠. 세력은 분명히 있거든요. 세력이 벌써 도망을 갔는지 다시 올릴지는 제가 모르죠. 제가 세력이 아니니까. 하지만 매우 위험한 주식은 맞습니다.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확실한 거 있습니다. 이재명 테마주입니다. 상지건설이 사월달 아홉 배가 상승했고 포바이포는 바닥에서 삼백칠십오 퍼센트 많이 상승한 거예요. 이 후보가 첫 공식 일정 인공지능 반도체 펠리스 기업 프리오사에 방문하자 에이아이 협력사 부각이 되면서 포바이포가 사백 퍼센트 상승을 했답니다. 알고 보니까 에이아이 매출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뻥이죠, 뻥. 삼성물산 두 배가 올랐고요. 탈 플라스틱 정책 때문에 상승했고요. 에르코스는 백구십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저출산, 저출산, 저출생, 정, 저출생 정책으로 상승을 했답니다.
포바이포가 상지건설보단 못하지만 바닥에서 적게 오른 건 아니에요. 많이 오른 거예요. 포바이포 보비데이즈와 에이아이 기반 콘텐츠 제작 협력 체결했다. 고도화된 영상 기술과 에이아이 솔루션 광고 콘텐츠 품질 획기적인 핵심 기술을 갖고 있다. 에이아이 솔루션 피셀을 현장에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미리디와 업무 협약 체결했다고 하고요. 디자인 플랫폼 기업 미린디와 초고화질 영상 및 이미지 관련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투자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진실을 공부해보니까 진실은 아니에요. 에이아이 관련 섹터로 상승을 했는데 에이아이 매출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에이아이 주입니까? 전혀 아니죠. 차라리 콘텐츠주라고 하면 맞겠고요. 투자 경고 및 변동성 지속 지금 경고를 받고 있는데 그만큼 바닥에서 많이 오른 거죠. 포바이포는 벌써 이미 이재명 주가 맞고요. 세력이 장난하고 있는 주식이에요. 오 일 동안 상한가를 갖고 거래정지 후 또 상한가, 그 다음날 하한가를 맞았다고 합니다. 한 번 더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도 테마주 많이는 안 했지만 이 작전주가 내부자가 주식을 매도하면 꼭 지더라고요. 내부자가 뭡니까? 포바이포의 사장이든 부사장이든 임원이죠. 임정현 부사장이 십일만 오천 주를 갖고 있었는데 팔만 구천오백 주 거의 다 날렸죠. 장내 매도를 했답니다. 처분 가격이 일만 천백 원이에요. 현재가 만 팔천칠백사십 원이거든요. 임정현 부사장도 이렇게 많이 갈 줄은 몰랐던 거예요. 지가 봐서는 만 천 원도 비싸 보이는데 삼만 원까지 갈 줄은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부사장이 저도 몰랐던 거예요. 만 천 원도 야 너무 비싼데? 이랬는데, 그래서 야 이거 세력이 붙어서 뻥으로 올라가네? 그래서 만 천 원에 팔았는데 삼만 원까지 돌파한 거죠. 삼만 얼마까지. 현재가 만 팔천칠백사십 원 아닙니까? 제가 보기에는 만 팔천칠백사십 원도 엄청 비싸다. 지금 매수하는 거는 매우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가치평가는 고평가 상태고 만 팔천칠백사십 원 아닙니까? 제가 보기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도 아니고 에이아이가 거짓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확률적으로 일 년 안에 반대로 제자리에 갈 수가 있다. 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단기적으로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좀 길게 보면 분명히 제자리에 갈 주식이다. 저는 그리 생각합니다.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포바이포 차트를 보면서 오늘 살벌하게 까겠습니다. 뭘 까냐? 이건 도박이다. 정치 테마주 올해는 적극적으로 했어요. 물론 큰 수익이 나진 않았지만 백 퍼센트 다 성공했죠. 근데 제가 들어갈 타이밍은 다 이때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 타이밍이에요. 바닥에 들어가기 힘들어요. 왜냐면 신호가 와야 하기 때문에. 저는 요 정도 위치는 따라 들어가도 생각, 따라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재빠르게 뉴스 검색을 해서 아, 이런 거 가겠는데 터지겠는데 이러면 들어가도 됩니다. 이재명 거는 적기에 들어갔는데 물론 크게 먹지는 못했고 철자를 잘못 쳤, 철자를 잘못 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한동훈 건 들어갔는데 한동훈이 중간에 악재가 나오면서 빠졌다가 또 엄청나게 갔죠. 기필코 성공한다. 뭐가 갈까 하다가 한덕수 섹터를 빨리 눈치채 이때 들어갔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어느 정도 팔았는데요. 포바이포는 이런 주식을 매수하, 매수하면 안 된다 이 뜻이 아니에요. 지금 타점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 위치에 요 정도나 요 정도에 들어가야지 지금 고점을 찍고 내려박지 않습니까? 대주주들은 거짓인지 아니까 이때 내부자들은 매도를 했어요. 내부자들은 요때 매도를 한 거예요. 이만큼은 세력이 더 많이 간 거죠. 돈세영입니다. 이십오 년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